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오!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거워요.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음. 취나물밥이랑 시금치 된장국이야.
맛있는 거네. 어우, 춥지 않아? 어. 무슨 미슐랭 레스토랑 같은 데서 나오는 밥 같고, 어, 밥 같고, 남자는 머리빨이듯이 음식은 그릇빨인 것 같아.
음, 밥 같고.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와, 음식들이 흠잡을 데가 없어.
그래?
정갈해 음식이. 오늘 일단 올려줄게. 주부 사 단.
사 단? 너무 진급이 빠른 거 아니야? 눈곱 붙었어.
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요? 거의 사진이네, 사진. 어? 화가 하셔도 되겠네.
아이 이뻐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요.
똑같지? 어, 똑같아. 완전 똑같아.
아이 예뻐라. <laughs>
삼촌도 저렇게 그릴 수 있어요? 야! 이래도 되는 건지 통 모르겠어, 나도. 그 여자가 시키는 대로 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그래.
들어가 있는 거. 소방차 설명이 들어가 있어. <laughs> 갑자기.
비 오는 것 같아. 볶음김치 알밥이구나.
응. 아, 김을 안 넣었어. 어쩐지 뭔가 허전하더라니.
와, 뭐 알 진짜 많다. 진짜 밥알이야. 알이 많으니까 양념장을 넣고 비빈 것 같은 색깔이야.
응. 어. 알이 톡톡 터져.
음, 음.
맛있어?
나는 간이 좋은데 이거 지금.
그래?
음. 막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누룽지도 딱 적당해.
응. 바삭바삭하다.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응.
어?
아롱이 앉아. 앉아. <laughs> 기다려. 기다려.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 기다려. 앉아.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일로 와. <laughs> 왜 거기 뺏어먹고 그래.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아, 오!
음.
이거 왜 엠에스지 넣을 때만 보는 거지?
약간
와우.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이, 무조건 맛있지. 딱 봐봐. 눈으로 일단 맛있잖아. 음. 이게 밥도둑이다, 야.
이거 하나로 한 두 공기 훔치겠는데? <laughs> 국도 다시 끓이니까 왜 이렇게 짜냐? 고기를 다 섞어야겠다, 진짜.
어, 찬데 이쪽에.
응.
출국인 지금 웃고 있을래나?
왜?
그냥 웃는 얼굴 보고 싶어.
질버가.
노래를 멈추니까 안 움직이잖아.
그래? 무슨 노래 불러야 되나?
또 딸꾹질 않아?
오, 딸꾹질한다.
시트 시작.
<laughs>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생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지붕이가 그 노래를 좋아하나 봐.
음.